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그 어떤 분야가 됐든지 그 대를 이어서 뭘 한다든지 하는 일이 남들 보기보다는 사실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그 실감을 해요.
아시죠?
에, 행동하는 거나 대인 관계에서도 그렇고 뭐 잘하면 그저 그러니까 잘하나 보다고 뭐 잘못하면 말 듣기 십상이고요. 에, 그래 그런지 이 댁도 부자지간인데 오 년 동안 부자지간이라는 걸 그저 주변 사람들이나 알았을까 시청자 여러분들은 뭐 전혀 모르다시피 그렇게 그냥 어, 껄끄러운 게 싫어서 이 댁도 그랬겠죠만은.
그런 이유가 있었겠죠. 왜 그랬을지 그것도 궁금하고.
예, 예.
그리고 일단 어, 부자간인데 외모가 그렇게 닮지 않으셔서 아마 보는 분들 잘 모르셨을 텐데 오늘 처음으로 밝혀드립니다.
예, 예. 닮지도 않았고. 음. 예. 예.
KBS 일 텔레비전 일일 연속극 노란 손수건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.
네. 네.
그 드라마에 나오는 연정훈 씨가 연규진 씨하고 부자지간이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두 부자를 초대했습니다.
네. 예, 예. 여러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서 오십시오.
들어오세요. 네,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서 이제 첫 손님으로 부자를 모셨는데 정말 어디 가면 부자라는 거 잘 모르시죠?
그 어디? 음. 예.
예, 아니 안 닮았습니까?
안 닮았어요.
그 자세히 보면 뭐 눈하고 코는 좀 닮은, 제가 조금 더 잘생겼나?
아니. 어디 다리 밑에서 주워온 게 분명해.
<laughs> 키도 아들이 훨씬 더 크고 이게 체격도 아들은 좀 허리허리한데 왜?
예.
예, 뭐 눈매나 코는 좀 저하고 비슷한데 아무래도 외형은 좀 외탁을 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 지금 몇 년, 오 년 되셨다고요? 오 년.
예, 지금 오 년 차 됐습니다.
근데 저는 노란 손수건 전에는 잘 못 봤어요. 드라마 참 좋아하는데도.
음.
예, 그 전에 그러니까 활동을 많이 하긴 했는데요. 그러니까 역할이 좀 많이 평범한 <laughs> 역이라서 이렇게
예.
음, 음.
그다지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았죠.
요번에 이제 노란 손수건에 작가 선생님이 잘 써줘가지고.
네.
<laughs>
예.
거기서 정말 멋있게 나와요. 어우, 아주 남자답고 다 좋아하시네요.
예.
<laughs> 나오니까.
음. 뭐 전에 무슨 퀵 서비스맨 했어요. 웬 오토바이를 그렇게 잘 타요?
아니, 오토바이는 이제 고등학교 때요.
<laughs> 예.
이제 저희 역사 선생님이 오토바이를 타셨어요. 그래갖고 몇 번 빌려 타긴 했는데
예.
네.
그렇게 그다지 이렇게 자주 타진 않았거든요. 이번 드라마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계속 오랫동안 타보는 거예요.
예.
근데 드라마 처음 시작할 때가 겨울철이어서
예.
예.
오토바이 탈 때 고생 많이 했겠어요. 찬바람.
어휴, 뭐 하도 추우니까요. 오토바이 시동도 꺼지고 또 오토바이가 새 거다 보니까요.
예. 예.
예.
길이 안 들어가지고
예.
예.
좀 많이 힘들었어요.
예.
아유, 그래도 하고 싶은 거 실컷 하니 얼마나 좋아 그래.
예.
그 아무튼 부자지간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란히 앉는 게 오늘이 처음이라면서요.
예, 좀 쑥스럽구만. <laughs>
아니, 그동안 꽤 방송국이며 여기저기서 부자간 모시려고 했을 텐데 왜 그렇게 안 나오셨어요?
예. 예.
예, 근데 뭐 사실 제 생각에는 뭐 연기자라는 건 조금 이렇게 베일에 쌓인 듯한 것이 더 좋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사생활을 노출하는 것보다, 예, 그래서 뭐 별로 토크쇼에 출연을 안 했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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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집에서는 자주 봐요?
예.
글쎄요, 뭐 얘가 어렸을 때는 제가 좀 바빴고 또 제가 좀 한가해지니까 아들 녀석이 바빠지고 그래서 뭐 그렇게 시간을 잘 안 되네, 마주치는 시간이.
예. 예.
그래갖고 지금 저 카메라 뒤에서 기다리시는데 부자간에 대면 대면 이렇게 아, 이쪽 보시고 저쪽 보시고 두 분이 이렇게 좀 뭐랄까 아버지가 좋으면서도 어려워요.
딴 데 보고.
예, 제가 좀 아버지를 많이 어려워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워낙 그러니까 무서우신 분은 아니고요, 절대로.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많이 이해해 주시고 하시는 편인데 제가 좀 전생에 잘못한 게 있는지 이렇게 좀 많이 어렵고 그래요.
음. 음.
아버지가 어려운 게 좋죠.
예.
항상 이렇게 모범이 된. 그래서 그 누구누구 아들입니다 이걸 안 밝혔어요? 데뷔할 때부터?
처음에 이제 제가 어, 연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요. 이제 고등학교 때 제가 그냥 우연히 티비를 보면서 그냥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건데요. 음, 글쎄요. 뭐 아버지의 후광이 그때는 좀 두려웠죠. 그러니까 제가 했을 때 너무 못했을 경우에 아버지한테 오히려 더 좀 안 좋은 면이 될 수 있으니까요.
음. 그래. 예, 예, 예.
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배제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어, 어떻게 언론상으로는 나가긴 나왔는데, 그러니까 제가 워낙 <laughs> 좀 그래서 이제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죠.
예. 음.
예.
안, 알려지진 않았는데 글쎄 어렸을 때는 제가 혼자 제 미래를 나름대로 설계를 하잖아요.
음. 음.
설계를 하면서 이제 아버지의 면을 이제 나중에 밝히는 걸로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어떻게 되다 보니까 <laughs> 이렇게.
그게 되나?
예. 그 아버지 입장에서는 처음 데뷔할 때 손잡고 다니면서 인사도 시키고 얘가 이러면 다 그러실 것 같은데 안 그러셨어요?
그래. 음.
예, 저는 사실 배우라는 것은 그냥 스크린 속에서 탄생해서 스크린 속으로 사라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무슨 자이든 타이든 자꾸 이렇게 끄집어내거든요.
음.
<laughs> 이제 예, 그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보통 분들은 대개 이 연예인들한테 상당히 친밀감을 갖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인간성의 결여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화려한 박수 소리에서 자기 어떤 드라마에 빠졌을 때 뛰쳐나오질 못하는 뭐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이걸 <clears throat> 개척을 해서 에, 갔으면 또 하고 뭐 사실 바람은 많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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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그렇게 해서 좀 자식이 잘 됐으면 좋은데 이, 이 직업 자체가 뭐 이렇게 책상에 앉아가지고
예. <laughs> 예.
예.
혼자 열심히 공부만 해서 뭐 고시에 합격을 한다거나 해서
예.
예.
이렇게 출세가 보장되지만은 이 직업 대중연예인은 사실 이 복합적이지 않습니까?
예.
예.
혼자 힘으로는 잘 안 되고 도움이 필요하고 또 어떤 때는 운도 좀 따라야 되고
예.
예.
예, 그런 작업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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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, 그, 그래도, 그래도 이렇게 저 텔레비전을 보게 되면 예, 저건 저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보라든지 이렇게 하여튼 암암리에 자꾸 이렇게 참견이라고 해야 할지 코치라고 해야 할지 뭐 그렇게 되지.
<laughs> 혼자 힘으로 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. 근데 진짜 예. 예. 모니터.
예, 좀 부담스러울까 봐 많은, 많은 얘기는 안 합니다만 이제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좀 편하게 해라.
네.
예.
예.
예, 편하게 연기를 하고 연기는 사실 이렇게 얼굴로 하는 게 아니고 이 마음으로 하는 거다.
예.
아.
마음으로 해서 이, 예, <laughs> 눈으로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
그걸 알아들을까 뭔 소린지.
오.
예, 예.
또 처음 하는 사람은 잘 안 되겠습니다만은 상대방 대사를 이렇게 들을 줄 아는 훈련을 좀
음.
아.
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인데 너무 또 처음 하는 애한테 많은 걸
음.
예.
요구하면은 부담스럽까 봐 사실 말을 안 합니다.
네.
그 아버지의 이 연기 철학이 이해가 가요?
예. 예.
아직 오 년밖에 안 된.
글쎄요, 그러니까 처음에 데뷔를 했을 때는요, 그냥 집에 이렇게 녹화 끝나고 들어가면은 아버지가 항상 이제 물어보세요, 저한테. 어, 오늘 녹화 좋았니? 이러면 예, 뭐 항상 저는 좋았으니까요. <laughs> 아, 예, 좋았습니다. 이러면 모니터를 해, 해주시잖아요. 그러면은 항상 그냥 어머니도 그렇고, 어, 그래, 음, 잘했어, 잘했어.
음.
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뭐, 아, 뭐가 어떻게 되는
음.
그렇죠.
건지 하나도 모르고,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버지 나름대로 그런
예.
음.
뜻이 계시고 그러신데,
음.
예.
이제 저는 조-, 솔직히 신인 입장에서는
예.
음.
좀 많은 조언도 필요하고 하지만 좀 부모님은 <laughs> 많이 안 해주시는
예. 예.
<laughs>
것 같아요.
혼자서 그걸 깨달아갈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예요, 아버지
그럼.
예.
예.
입장에서는.
그 아버지는 사실 어, 저희 나름으로는 참 매력 있는 배우, 좀 아주 미남 주연부터 아주 예, 조연까지 뭐 정말 연기 폭이 넓은 그 무슨 그 중에서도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?
예. 코믹 조연까지.
아, 아드님은 아버지가 한 거 중에
글쎄요.
어머, 예전 모습이네. 예.
음 무슨
오, 저 뭐였죠? 저 드라마가?
아, 저 형사 같은데요?
어, 형사.
이게 칠십팔 년이면 도대체 아유.
어, 김세윤 씨.
<laughs>
임동진 씨. <laughs>
예.
만나자면 전화 연락만 오면 요 총알같이 나가야 해요, 엄마.
요거는 아, 그 유명한 달동네.
예. 아유, 강부자 선생님 예전 모습.
오, 오, 왜요, 엄마? 어, 엄마가 전화 받고 또 혹시 무슨 소리 하셨어요?
아, 강부자 씨 아드님으로 나오셨네.
엄마, 만약 엄마가 무슨 소리 하셨으면 나 죽어요. 엄마들 한많은 세상 등진다고요? 너무너무 그리고 너무너무 보고 싶은 사람.
예, 이제 다시 이제 칼라 시대로 들어와서.
아니, 우리 같은 예술가가 뭘 하겠습니까?
아.
전 그저 어쩔 수 없이 그 힘없는 그저 예술가의 한 사람으로서 시키는 대로 했을
예. 그러니까 뭐든지 가능한.
예.
뿐입니다.
어우, 천호진 씨.
음.
틀림없어요. 귀를 막고 물어보세요. 이정재가 누구냐고요. 그냥 그럴 순 없죠. 아, 이곳에서 저 다른 음식은 몰라도 우리 떡을 은근히 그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요.
요거는 대추나무. 음.
아, 그렇다마다. 이 대추나무 사랑 관련 얘가 몇 년이에요?
<laughs>
꽤 장수 드라마.
넌 또 왜 왔다 갔다 그 시계추같이 그러냐?
예. 제가 한 구 년 했습니다.
어?
구 년이요.
줏대 좀 가져봐라.
이 많은 작품 중에 우리 아들 입장에서는 제일 기억에 남는 작품, 아버지의 대표작.
글쎄, 저 아버님 말씀도 옳으신데요.
어, 아무래도 똠방각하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예.
그때 제 친구들이 저한테 이제 노- 별명으로 이제 똠방이라고 부르고 뭐 그랬던 것도 많이 있었어요.
예. 그러니까 막 자랑스러웠어요. 우리 아버지가 티비에 나오시고 연기 잘하셔.
글쎄요, 제가 태어나는 해부터 아버지는 연기자이셨으니까 저는 그렇게 뭐 그런 뭐 너무나 자랑스럽고 저희 아버지니까 당연히 자랑스럽긴 한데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우월감을 느끼거나 그런 거는 많이 없었고요.
음.
그냥 항상 해오시.
걔도 어딜 가면 아버지 얼굴이 늘 머리 위에 있으니까 행동하기도 아무래도 거북하고 뭐 그런 불편함도 있죠, 솔직히.
음.
그쵸, 더 조심하게 되고요.
예.
예.
어, 더 열심히 노력해야죠. <laughs> 더.
예, 그래.
그 덕 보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?
아우, 물론이죠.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동안 연기를 쭉 해오시면서 그 만들어 놓으신 그런 <laughs> 것들이 저한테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선배 연기자 선생님들하고 이제 선배님들이 저한테 어, 내가 신인 때는 너의 아버지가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 이러면서 오히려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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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.
저한테 가르쳐 주시니까 그게
음.
예.
너무너무 감사하죠.
음.
아유, 그동안 베푸신 게 이렇게 어, 아들 때 가가지고.
음. 음. 어, 뭘 많이 얻어먹고 다니는구나.
예.
<laughs> 에, 전에는 연규진 씨 초창기, 아까 흑백 좀 저 우리가 봤는데 정말 초창기 때는 드라마도 다 생방송이었었다면서요.
예.
제가 방송에 들어왔을 때는 이제 사롱 드라마만 생방송이 있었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저희들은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그 출연을 안 시키고, 그리고 이제 저희 때만 해도 편집기가 없었습니다, 사실은.
예. 예.
그래서 그냥 한 시간짜리 드라마면 한 시간짜리 처음부터 연극식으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그냥 쭉 떠나갑니다.
예. 예.
떠나가다가 신인들이 오 분 남겨놓고 엔지를 냈다. 그럼
예.
예.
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, 이게. 그럼 그냥 욕 얻어먹고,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어떤 뭐 보조 출연 단체가 있어가지고 출연을 해줍니다만은 저희 때는 탤런트 시험에 합격해서 들어오면 다방 손님, 골목에 뭐 앉아있는 이런 행인부터 했었거든요.
예.
그러다, 예, 그러다 이제 대사 한마디 얻으면 그걸 잘해보려고 참 하루 종일 연습을 하고, 또 그러다 보면 이제 두 마디, 두 마디짜리 얻고 조연하고 뭐 그러는데, 뭐 에피소드도 많지 않습니까?
뒷모습 나오는 것부터.
그 대사 가지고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은 어떤 친구가 뭐 사장인데 대사 딱 한마디입니다. 그러게나, 뭐 그 대사 한마디인데 그거를 하루 종일 연습하는 거예요.
예. 예.
그러게나, 그러게나, 아, 그러게나, 뭐 이걸 하루 종일 연습하다가 방송이 딱 들어가니까 그러나게.
오, 예. 예.
<laughs> 하도 연습을 해서 뭐 그런 일도 있고 많았죠.
<laughs> 아니 그 먹는 음식만 해도 그 당시엔 전부 다 그게
아유,
아니고, 그죠?
아.
그 당시만 해도 저희들이 아마 뭐 경제 수준이 좀 낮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방송하는 분들이 이 소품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걸 뭐 음식 비싼 거 불고기 이래 초로 만든 거 갖다 놨어요, 초로.
아, 식당에서 이렇게 진열해 놓는 그거요?
그리고 예, 예.
아.
그러니까 쓱 들기만 하고 먹진 않는 거라.
그러니까
아.
그리고 뭐 저기 좀 먹을 수 있는 건 이제 우리끼리 얘기지만 본 적은 없어. <laughs> 먹지 마. <laughs> 그런데거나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만 뭐
예.
예.
그런 적은 없습니다만은.
예.
예.
요새는 다 그냥 실제로 다 먹잖아요.
그럼요. 요즘은 음식 좋습니다.
그래, 그래갖고 그거 못 먹게 하느라고 뭐 삼 년 재수 없다고 소문을 퍼쳐가지고 진짜 그랬어요, 그죠?
예. 아.
예, 그랬습니다.
지금도 있어요, 그런 얘기가?
지금은 다 진품일 텐데 뭐.
저희는 너무 많이 먹어서 다행이에요. <laughs>
우리나라 드라마가 또 먹는 씬이 많잖아요.
예, 가족 드라마지.
요즘 드라마 때 안 나갑니다, 식사하러.
예.
그냥 소품 식사로 그냥 소품 식사로 그냥 드시지. <laughs> 근데 음식을 잘 하십니다, 예, 방송국에.
연기하면서 먹으면서. 예. 근데 이